이제 유닛 삼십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역시 앞에서 많이 봤던 것 다시 한번 어원 복습합니다. S T A, S A N, S T I가 stand, 서다라는 의미가 있었거든요. establish는 밖에 세워서 설립하다. obstacle 하면 앞에 막고 서 있는, 그래서 장애, 장애물. constitute 하면 함께 세워서 구성하다. 역시 설립하다. 다음 substitute는 아래에 대신 세워서 대신하다, 대체물 이런 뜻이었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어가죠. Installation. Installation. A poster. 포스터의 installation. Install이 설치하다죠. 안에 세워서 설치하다. 그래서 명사 접미사 붙어서 포스터의 설치가 되겠습니다. Installation, installation. 그 다음 a dozen, a dozen. Sell 팔다죠. 장미를 dozen으로 팔다. 한 다스를 떠올리면 되네. 한 다스, 한 dozen. 한 다스는 열두 개죠. 그래서 열두 송이 파다. 열두 송이, 십이, 열두 개가 dozen입니다. Dozen, dozen. 그 다음 evaluate. Evaluate performance. Performance가 실적이죠. 실적을 evaluate 하다. 밖으로 value, 가치를 드러내서 마다 평가하다. Evaluate, 평가하다. Evaluate, evaluate. 그 다음에 dumb. Dumb animals. 어떤 동물들. Dumb 발음하면 입이 다물어지죠. 그래서 첫 번째를 말을 못하는 거고요. 어, 말 못하고 자기 의견을 제대로 얘기하지 못하는 사람은 멍청하도 오해를 받을 수 있죠. 멍청한. 그래서 dumb이 말 못하는 동물. Dumb, 말 못하는, 뭐 벙어리인 이런 말도 쓰이죠. 벙어리인. 말 못하는 벙어리인 동물들. 어, dumb, dumb. 두 번째 dumb이죠. 이번엔 뭐니? Dumb 발음하면서 입 다물어서 말 못하는 첫 번째, 두 번째 멍청한이죠. 그래서 멍청한 politicians, 정치인들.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사람이 정치인이죠. A dumb politician, 멍청한 정치인들. A dumb, dumb. 그 다음 strip, strip. 자, strip은 a tree, 나무를, 나무에서 무엇을 its bark, 그것의 껍질을 strip하다. 나무에서, 이 of를 나중에 우리가 분리박탈의 of라고 수업 시간에 배우게 될 텐데요. 나무에서 무엇을 bark, 껍질을 strip하다. 자, strip show가 옷을 벗는 쇼입니다. 그래서 옷을 벗는, 벗기는, 박탈하는. 그래서 나무의 껍질을 벗기다. Strip, 박탈하다.
벗기다, 박탈하다. Strip, strip. 그 다음 location, location of the seat, 좌석의 location. Local이 장소의 지역이라는 뜻이죠. 앞에서 local food로 외웠습니다. Local food는 그 지역의 농산물 이런 걸 local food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location 하면 좌석의 위치, 장소. 명사로 바뀌죠. 위치, 장소. Location, location. 다음 overvalue, overvalue the other team. 상대 팀, 다른 팀을 overvalue하다. 지나치게 value 평가하다. 즉 과대평가하는 거죠. 상대 팀을 과대평가하다. Overvalue, overvalue. 그 다음 amend. Amend a law, 법을 amend하다. Mend가 고치다란 단어죠. Man, 남자들이 드, 드릴로 고치다. Amend도 같은 뜻입니다. Amend도. 그래서 법을 고치다, 수정하다. 법을 고치다, 수정하다. Amendment, 명사 접미사가 붙으면 당연히 수정이라는 뜻이 되겠죠. Amend, amend. 그 다음 formula, formula. Apply 적용하다입니다. Formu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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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물선 공식, 수학의 포물선 공식 이렇게 이해를 하면 자, 공식을 적용하다. Formula 공식 또는 뭐 방식 이런 방식, 어떤 방식이나 공식이 formula, formula, formula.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.